안녕하세요. Change Your Line 요가 교실입니다. 오늘은 이쁜 몸매보다는 우리 몸을 좀 더 건강하고 바른 자세를 위한 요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등 밑에 코어를 깔아주시고 고개와 엉덩이를 같이 들어주신 다음에 코어를 굴려줍니다. 천천히 꼬리뼈 밑에 코어를 깔아주시고 양쪽 다리를 들어올립니다. 8회 정도 교차시킵니다. 양손으로 코어를 잡으시고 천천히 눈썹을 코어에 가져갑니다. 오른쪽, 왼쪽 양쪽으로 눈썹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누우셔서 목 뒤에 코어를 가져가시고 고개를 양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동작들은 등이 굽으신 분, 여성들의 생리통, 변비를 완화시켜주는 동작들이었습니다. 집에서 5분 정도 시간을 내셔서 동작을 해주신다면 좀 더 건강한 몸, 바른 자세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